오늘은 대기업 맞벌이 부부들의 이혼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많은 분들이 대기업 직원분들은 경제적으로 안정돼서 갈등이 적을 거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대기업 맞벌이 부부들에게 어떤 갈등이 생기고 그 갈등이 어떻게 이혼으로 이어지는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가사와 양육의 분담 문제예요. 대기업에 다니는 맞벌이 부부들은 둘 다 고소득자로 비슷한 수준의 소득을 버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둘 다 업무 강도가 높고 퇴근 후에는 나도 힘들었으니까 쉬어야 해 라는 생각이 강하죠. 하지만 집안일과 아이 돌봄은 어때요? 한쪽이 희생해야만 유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아내는 회사에서 일하다가도 퇴근 후 바로 육아와 집안일을 떠안고 왜 나만 일을 해야 해? 라며 불만이 쌓입니다. 요즘에는 거꾸로 아내가 사회생활에 더 적극적이고 남편이 집안일을 맡는 경우도 많아요. 하지만 이런 상황도 갈등에서 자유롭지 않죠. 결국 같이 버는데 가사는 왜 나만 해야 하지? 우린 팀이 아니야? 라는 생각이 싸움으로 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바로 경제적 독립입니다. 대기업 맞벌이 부부들은 둘 다 소득이 안정적이기 때문에 서로에게 크게 의존하지 않아요. 그렇다 보니 이혼에 대한 심리적 문턱이 낮아지죠. 혼자 살아도 충분히 먹고 살 수 있는데 굳이 이렇게 힘든 결혼 생활을 계속해야 할까? 특히 아내가 안정적인 수입을 가지고 있다면 사회생활의 재미를 느끼고 내가 벌어서 살면 되지 굳이 이 관계를 유지할 이유가 있을까? 라는 결론에 쉽게 도달하게 됩니다. 이처럼 경제적으로 아쉬울 게 없는 상황에서는 서로에 대한 참을성이 더 빨리 바닥나고 이혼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아지는 거죠. 마지막으로 대기업이라는 특수한 환경 자체가 결혼 생활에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대기업에 다니는 맞벌이 부부들은 직장에서의 성과 압박이 심하고 주변 동료들과 비교하는 상황이 자주 발생하죠. 저 사람은 나보다 더 승진했네. 우리 집은 왜 저 사람들처럼 살지 못할까? 이런 비교는 부부 사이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내 배우자를 바라보는 시선이 왜 당신은 더 노력하지 않아? 우리도 더 나아질 수 있잖아 로 변하면서 서로를 탓하게 되는 거예요. 특히 회사에서 스트레스를 받고 집에 돌아오면 편안함을 느껴야 하는데 오히려 집에서도 갈등이 이어지니 결혼 생활이 점점 더 힘들어지게 됩니다. 오늘은 대기업 맞벌이 부부들의 이혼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경제적으로 안정돼 보이고 모든 걸 다 가진 것 같지만 실제로는 갈등이 적지 않다는 점 공감되셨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세요.